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비숍입니다. 오늘 준비해온 타로카드의 주제는 여러분도 많이 공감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살다 보면 가끔 또는 상황에 따라 빈번하게 이거냐 저거냐를 두고 끊임없이 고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마도 둘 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만큼 이상적이거나 아니면 둘 다 포기할 수 없을 만큼 미련이 남기 때문에 yes or no 영상을 요청하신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때문에 저도 고민 끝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대신해서 카드를 고르고 답변을 드려야 하는 입장이다 보니 명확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카드나 여러분이 끄덕끄덕 하면서 수용할 수 있을 정도의 확신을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타로카드는 여러분의 결정에 약간의 참고가 될 뿐 마지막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란 것을 명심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질문하고자 하는 내용을 떠올리면서 마음을 서서히 그 질문에 집중해 주세요. 충분히 집중이 되었다면 열 개의 카드 중에서 여러분 마음이 끌리는 번호를 보시고 타임스탬프를 클릭하셔서 바로 이동하시면 답변을 들으실 수 있어요. 선택하는 방법은 자유입니다. 주사위를 굴리셔도 되고 나름의 좋아하는 번호나 컬러를 선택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질문을 하실 경우 질문 하나당 하나의 카드를 개별적으로 선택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 준비된 열 개의 카드를 보시고 가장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카드 고르실 시간은 넉넉하게 이 분 드릴게요.
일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쇠, The Table, Celebrity, 그리고 왕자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선택한 일 번 카드는 전반적으로 여러분의 질문에 아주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결말을 포함한 yes로 보여져요. 카드에 대한 설명을 덧붙여드리면 해결책을 발견하거나 근원을 알게 되는 시기로 여러분이 돌파구를 찾거나 기다리던 답변을 듣게 되고, 사회적인 미팅 또는 솔로분들은 연인 간의 만남이 발생하는 자리에서 누군가를 만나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에 나온 이 셀러브리티 카드는 여러분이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그러니까 군중 속에서 인기나 명성이 드러나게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집에만 계신다면 지금의 상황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왕좌에 앉게 된다는 이 카드는 거저 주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계단을 오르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황금빛 왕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권한을 가지려 한다거나 주도권 또는 여러분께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멈춰있지 말고 매일 한 걸음씩이라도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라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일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은 아주 기운찬 yes의 카드를 선택하셨다는 메시지를 남기면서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낫, 새, 출발, 쉴드. 여러분이 선택한 이 번 카드는 전반적으로 여러분의 질문에 한 번의 손실이나 취소 이후에 상황이 수습되거나 전혀 생각지 못한 방향으로 골치 아픈 일에 마무리가 지어지면서 원만한 해결을 얻게 된다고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무언가를 약속했거나 반대로 약속을 받은 상황이었다면 불가피한 사정으로 취소가 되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취소를 하려 해도 취소가 안 되면서 일이 꼬이거나 오해가 발생하는 등 초반에 속상한 시기를 먼저 겪게 되고 이후 새로운 방향으로 일이 진행되면서 여러분의 정신적 보상이 어느 정도 채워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사건이 터지게 되더라도 여러분이 나름의 기지를 발휘하거나 이 상황을 원만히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으로부터 고민스러운 일들이 순리적이면서도 상식적으로 풀려나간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인 말과 행동력보단 방어적이고 수습하려는 의지를 가지면 여러분께 상당히 유리한 방향으로 일의 흐름이 바뀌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no에서 yes로 상황의 전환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삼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탑, 신뢰, 그리고 올빼미. 여러분이 선택한 삼 번 카드는 전반적으로 여러분의 질문에 yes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카드에 대한 설명을 덧붙여 말씀드리면 전화상으로 또는 말로 하는 계약이나 약속 또는 기다리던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나 소문이나 댓글, 에스엔에스와 같이 말이 옮겨지고 이야기가 빈번하게 오고 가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답을 찾게 된다고 보여져요. 하지만 여러분이 외부로 나가서 돌아다닐 때보다 신뢰할 만한 매거진, 인터넷 사이트나 친구 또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서적이나 여러분이 존경할 만한 분들로부터 조언을 구하거나 유익한 이야기를 듣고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이 주의하실 내용은 가십거리를 제공하지 않는 것, 믿음이 가지 않거나 신뢰관계가 없는 사람에게 여러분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장거리 외출은 되도록 자제하는 것이 있겠습니다. 그럼 삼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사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수성의 지팡이, 번영, 그리고 goldfish. 여러분이 선택한 사 번 카드는 전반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경감시키고 에너지, 그러니까 건강이나 활력, 침체된 상황을 벗어나게 되는 것과 재물에 관련된 질문이면 yes로 보여집니다. 카드에 대한 설명을 덧붙여 말씀드리면 역동적이면서 어떤 일이나 학업, 건설적이고 창의적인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시기이고 재물과 관련된 카드가 두 개나 나와서 여러분이 활동하고 있는 곳에서 또는 학생분들이라면 평소보다 많은 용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여겨집니다. 여러분의 운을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의사소통이 잘 된다면 여러분의 운을 좀 더 끌어올릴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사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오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해저드, 웰빙, 그리고 열쇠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선택한 오 번 카드를 살펴보면 여러분의 마음을 무겁게 했던 감정이나 장애물, 우울하고 번아웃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오 번 카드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yes로 보여지지만 이 십자가 카드는 어느 정도의 부담과 고통이 동반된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 시기를 잘 견디기만 한다면 모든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하거나 무거웠던 마음의 짐이나 고통을 완화시킬 해결책을 얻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문제를 회피하거나 미루거나 덮어두려 하기보다 순리적으로 판단하셔서 마주해야 하는 문제는 피하지 마시고 순차적으로 해결해 나가셔도 좋을 때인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무언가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자 할 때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실마리를 얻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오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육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 강아지, 기회, 그리고 말발굽. 여러분이 선택한 육 번 카드는 전반적으로 누군가의 도움, 그러니까 여러분을 지원하는 후원자나 마음이 충성스러운 누군가로 우정에 관련된 카드도 함께 나와 있으니까 친구가 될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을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있어서 육 번 카드는 yes로 보여집니다. 또한 여러분이 무언가를 계획하거나 모험을 하기에도 아주 좋은 시기로 보여지기 때문에 시기가 좋지 않아서 또는 아직 부족한 듯 보여서 망설이고 있던 일들이 있다면 아주 좋은 시기를 만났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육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칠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찍, 뉴스, 이동, 그리고 백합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선택한 칠 번 카드의 내용을 보면 no에 가까운 답변을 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카드엔 다양한 변수가 잠재되어 있고 여러분이 기대했던 것과 다른 답변을 듣게 되거나 답변을 번복하는 등 어떤 확실한 답변을 기대하고 계셨다면 처음부터 기대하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조금만 느긋하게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칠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팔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그레이스, 라이트, 그리고 레인보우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선택한 팔 번 카드의 답변은 no라고 나왔지만 그 뒤를 이어 나온 카드들이 모두 좋은 징조를 포함하는 카드여서 이런 경우는 어쩌면 no여서 여러분의 답답한 문제를 종결짓게 되거나 이제 그만 그 문제로부터 벗어나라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카드의 전반적인 내용은 여러분이 골머리 앓던 문제를 붙들고 끙끙거릴수록 답답한 상황을 벗어날 수 없겠지만 어찌됐든 여러분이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라면 아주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에게 맡기거나 아니면 자문을 구해보시면 아주 번뜩이는 해결책을 얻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구름에서 무지개로 상황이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지금의 상황에서 곧 벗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팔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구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뷰티, 명성과 공작새. 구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께 나온 카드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답변은 yes이지만 덮여져 있는 책을 통해 알 수 있듯 여러분이 밝혀내거나 알아내야 할 무언가가 존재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답변이 yes라고 해서 혹시 여러분이 무언가를 다 아는 척 또는 자만하는 일이 없어야만 여러분의 명성이나 자존심이 실추되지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겸손한 자세 또는 겸손한 마음을 유지한다면 아주 좋은 yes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럼 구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 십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잎클로버, 선물, 기쁨, 그리고 하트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께 나온 십 번 카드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아주 아주 즐거운 yes의 답변이 나왔어요. 예상치 못한 작은 행운도 따르고 여러분이 노력해온 어떤 일이나 학업이 있다면 그에 따른 공로를 인정받게 되고 삶의 만족감을 느끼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이 어떤 질문을 하셨든 순조롭게 흐르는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마음이 아주 흡족한 시기를 보내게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럼 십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